건강퀴즈 흉부통증 문제 시작합니다. 운동하거나 계단을 올라갈 때 주로 가슴이 조여오면 의심되는 질환은 1. 협심증, 2. 역류성 식도염, 3. 근육성 흉통. 정답은 1. 협심증. 두 번째 문제입니다. 식사 직후나 누웠을 때 속쓰림과 가슴 답답함이 심해지면 흔한 원인은 1. 협심증, 2. 역류성 식도염, 3. 폐렴. 정답은 2. 역류성 식도염. 세 번째 문제입니다. 가슴 통증이 왼쪽 팔이나 턱으로 퍼지는 방사통이 있다면 더 의심해야 할 것은 1. 협심증, 2. 역류성 식도염, 3. 위궤양. 정답은 1. 협심증. 네 번째 문제입니다. 가슴 통증이 30분 이상 지속되고 점점 심해지면 우선 생각해야 할 상황은 1. 불안장애, 2. 역류성 식도염, 3. 협심증, 심근경색 가능성 포함. 정답은 1. 협심증, 심근경색 가능성 포함. 마지막 문제입니다. 제산제나 위산억제제로 통증이 빠르게 좋아지면 더 가능성이 높은 진단은 1. 역류성 식도염, 2. 협심증, 3. 늑골연골염. 정답은 1. 역류성 식도염.